이종격투기 선수 추성훈이 어릴 적 살던 일본 오사카 집이 철거됐다고 털어놨다. 추성훈은 지난 십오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초심으로 돌아갈 곳이 없어졌다고 적었다. 이어 오사카에서 태어난 후 가족 네 명이 작은 방 두 개에서 살았다. 열심히 일만 하셨던 아버지, 어머니. 추억이 가득 담긴 가장 좋아하는 장소라고 회상했다. 추성훈은 요즘 내가 힘들 때 이곳으로 와 초심을 찾고 스스로를 북돋아준다며 나에게 있어서 최고의 장소였지만 없어졌다고 밝혔다. 건물도 낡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알고 있었지만 역시 마음속에 무언가가 없어진 느낌을 부정할 수 없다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그는 남은 인생의 시간 앞을 향해 자신을 믿고 행동에 옮겨 즐기기로 한다고 덧붙이며 사진 여러 장을 올렸다. 사진에는 추성훈과 가족의 추억이 깃든 일본 오사카 주택이 허물어진 모습이 담겼다. 추성훈은 씁쓸한 마음으로 집터를 바라보면서 아쉬움을 드러냈다. 한편 추성훈은 일본 모델인 야노 시호와 이 년여의 열애 끝에 이천구 년 결혼해 이천십일 년 딸을 품에 안았다. 이들 가족은 케이비에스 이티비 해피선데이 슈퍼맨이 돌아왔다 이천십삼에서 이천십육에 출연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 애난의 아이의 사생활에서 활약 중이다.